주변에 잘 사는 친구나 지인의 집 화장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너무 깨끗해서 여기서 자도 되겠다라는 말도 농담 삼아 하실 정도로 물기도 없고 잡다한 물건도 없이 매우 깨끗하게 관리된 것을 보셨을 겁니다. 부잣집들이 이처럼 화장실을 유독 깨끗하게 관리하는 이유는 재물운과 건강운을 책임지는 화장실이 집안의 에너지 흐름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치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시작 전에 제가 화장실 풍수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미국의 전 대통령인 도널드 트럼프 아시죠? 웬 갑자기 동양 철학인 풍수 채널에서 서양 국가 사람을 말하냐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이유는 트럼프는 풍수지리학을 철저히 활용해 자신이 가진 부동산 가치를 극대화시켜 세계적인 부동산 재벌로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가 풍수를 알게 된 과거 사례를 보자면 아시아의 초보호들에게 초고가 아파트를 분양 중이었는데 갑자기 분양이 중단된 적이 있었어요. 트럼프가 깜짝 놀라서 상황을 알아보았는데 중단 사유가 그에게는 다소 생소한 동양 풍수 때문이라고 들은 그는 도대체 풍수가 어떤 학문이길래 천문학적 금액을 손해보면서 분양까지 멈출 수 있는지 너무 궁금해 고민에 빠지고 풍수에 대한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그가 알아낸 내용은 부동산 개발 및 투자에서 아시아 부호들에게는 풍수의 방위, 인테리어, 공간 배치 등이 매우 중요하고 필수임을 알게 된 그는 풍수를 자신의 부동산 전략 첫 번째 원칙으로 활용했습니다. 그 결과 아시아 고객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명사와 부호들에게 어필이 되었으며 초대박을 터뜨렸습니다. 그가 가장 중요시 생각한 것은 재물을 주관하는 물이었고 따라서 부동산을 지을 때 강이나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곳에 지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서울에는 트럼프 빌딩이 있는데 트럼프는 대우와 건축 협의할 당시 다른 것은 다 필요 없고 반드시 한강을 내려다 보이는 곳에 높게 건물을 지으면 된다고 하였습니다. 같은 개념으로 물이 가득한 화장실을 재물의 근원이다라고 풍수적으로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하여 그가 분양했던 모든 아파트들은 화장실을 호텔급의 가장 고급스러운 공간으로 만들었고 자신의 화장실 역시 벽, 수전, 샤워기, 변기 전부 재물이 더 확장돼서 들어올 수 있도록 금으로 도배를 했습니다. 따라서 오늘 여러분께 부자가 되는 화장실 풍수 비법에 대해서 보다 쉽게 설명드릴 테니 꼭 실천하셔서 여러분의 운명을 확 바꿔보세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이 저에게 주신 큰 정성에 대한 감사의 의미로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과 가족 모두에게 끊임없는 행운이 오길 정성을 다해 기원드리겠습니다.
재물운을 불러오는 첫 번째 비법은 화장실에 소금을 두는 것입니다. 갑자기 음식을 할 때 쓰는 소금을 화장실에 두라니 조금 뜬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물론 소금으로 양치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요즘은 치약이 워낙 잘 나와서 그런 사례는 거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소금은 음식을 하기 위해 사용되는 조미료를 넘어 풍수적으로 매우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금은 바닷물을 가둬두어 태양을 쬐어 증발시키는 과정을 반복하여 만들어졌고 가장 따뜻하고 뜨거운 기운이 모여있는 양의 결정체라고 해서 그 자체로서 재물 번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금 중에서도 음식을 할 때 주로 쓰는 꽃소금이 아닌 천일염이 효과가 매우 좋은데 천일염은 바닷물을 모아 자연의 바람과 태양의 양분을 통해 음의 기운인 물만을 증발하여 모은 후 간수를 쭉 뺀 물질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천일염은 순수 양의 기운의 결정체이기에 액막이 용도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뜨거운 양의 결정체이기에 정반대인 음의 기운 귀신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 간사한 기운, 탁한 기운 두 가지의 나쁜 기운을 막아줄 수 있는 강력한 치료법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여러분도 아직도 하고 있는 풍수적 행동 중 하나가 상갓집에 다녀온 이후에 함께 따라온 잡귀들을 떨쳐내기 위해 집안에 들어오기 전 밖에서 몸에 소금을 뿌려줌으로써 액운을 전부 털어내곤 하였습니다. 같은 개념으로 화장실처럼 음의 기운이 강한 곳에 천일염을 둔다면 음습한 흉살의 기운을 정화시키고 긍정적인 양의 기운으로 바꿔주어 재물운을 불러주는 영험하고 특별한 힘을 경험하실 겁니다. 화장실에 두실 때는 소금 단지라 하여 흙으로 빚은 항아리나 도자기에 소금을 넣어서 수납장 안쪽 깊숙하고 어두운 공간에 두시면 됩니다. 화장실의 음습한 기운이 화장실을 맴돌고 구석진 곳으로 전부 모이게 되는데 이곳에 소금 단지를 둔다면 나쁜 기운과 음기를 빨아들이고 양질의 기운으로 바꿔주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비법은 화장실 변기 뚜껑은 반드시 닫아야 됩니다. 닫는다는 행위 자체가 풍수적으로는 부정적인 에너지를 차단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보호한다는 의미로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변기는 오물을 배출하는 곳으로 부정적인 에너지가 집중되는 곳입니다. 만약 뚜껑을 항시 열고 있거나 배변 후 물을 때릴 때 뚜껑을 열고 내린다면 부정적인 에너지가 화장실 전체로 퍼져나가고 더 나아가 집안 전체로 확산되어 집안으로 흘러들어온 운을 막고 재물맥이 그대로 막히게 됩니다. 풍수뿐만 아니라 변기 뚜껑을 연 채로 물을 내리면 우리 눈에는 보이지는 않지만 미세한 입자들이 변기 밖으로 튀어나와 화장실 전체를 오염시켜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실제 최근 뉴스에서도 특수 카메라를 통해 변기 뚜껑을 열어두고 물을 내렸을 때 얼마나 많은 소변들이 밖으로 튀어나오는지 실험을 했는데 그 결과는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소변들이 밖으로 나가고 있었고 옷에도 잔뜩 묻어서 충격을 준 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영상을 보신 후에 꼭 배우자분이나 자녀에게도 볼일을 보고 제발 변기 뚜껑을 닫으라고 말씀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비법은 화장실은 첫째도 둘째도 항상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청결을 중시하는 이유는 풍수에서 에너지는 끊임없이 흐르며 그 흐름이 막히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화장실은 집안의 다른 공간인 안방 및 거실과 연결되어 에너지가 순환되는 통로 중 하나이기에 이곳이 정돈되어 있지 않으면 집안 전체 에너지 흐름의 방해를 받아 제 기능을 할 수 없습니다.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의 집에 가보면 그들의 화장실이 얼마나 깨끗한지 느끼실 겁니다. 비단 집뿐만 아니라 음식점을 갔을 때 화장실이 더러우면 아무리 그 집 음식이 맛있어도 화장실 청소도 안 하고 음식도 어떻게 만들지 뻔히 보이기 때문에 다시는 가시지 않을 겁니다. 반대로 음식은 평범하지만 화장실이 물기 하나도 없고 냄새 없이 너무 깨끗하게 정돈되었다면 그 집에 대한 인상도 좋은 쪽으로 바뀌어 계속 찾게 되고 결국 그 음식점은 사업적으로도 반드시 성공할 것입니다. 다시 집안 화장실로 돌아와서 샤워나 청소 후에 남아있는 물을 제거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데, 이유는 샤워기에서 바로 나오는 물은 정화된 물이기에 상관없지만 밖에서 활동을 하고 들어온 몸을 씻은 물은 그 자체가 음의 기운이 가득한 물질이기에 반드시 제거를 해야 됩니다. 다이소 등에서 판매하고 있는 물끌개를 활용해서 제거를 하시면 되시고, 이런 행동도 매일 하기 어렵다 하시면 문을 활짝 열어 공기순환이 잘 되게 하고 환풍기도 3시간 이상을 꼭 틀어놓으시면 긍정적인 기운만 남아있는 화장실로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비법은 화장실에 식물을 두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식물은 미관상 목적뿐만 아니라 공기를 정화하는 데 아주 탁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풍수적으로도 식물은 나무 요소와 정렬이 되어 강인한 활력과 생명력을 강화시켜 모든 안 좋은 기운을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특히 화장실처럼 음의 기운이 가득한 곳에 식물을 배치한다면 차가운 기운을 생명력 넘치는 따뜻한 공간으로 변화시킬 것이며 부정적인 에너지도 흡수하여 집안 전체로 긍정적인 기운을 퍼질 수 있는 구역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식물의 종류는 햇빛이 상대적으로 덜 드는 화장실에서도 잘 클 수 있는 것으로 고르시는 것이 좋은데 스파티필름이나 관음죽 등이 적합합니다. 이 두 종류의 식물은 암모니아 제거 등 공기 정화 능력이 매우 뛰어나고 음지에서도 끈기 있게 잘 자라는 식물이기에 화장실에 둔다면 공기의 질이 개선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를 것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 알아두시면 매우 유용하게 스파티필름 식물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이 식물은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정한 공기정화 식물 10위에 선정되었으며 특히 페인트에서 나오는 독성물질 제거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공기정화뿐만 아니라 아세톤, 알코올, 암모니아 등 각종 독성물질을 흡수하고 냄새까지 제거해주기 때문에 새집 등에 두면 효과를 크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자파 차단에도 효과적이기 때문에 TV 옆에서 키우기도 좋은 식물입니다. 이 꽃은 반음지 식물이기에 적은 양의 햇빛에서도 잘 견뎌 집안 어디에서나 손쉽게 키울 수 있습니다. 이처럼 쉬운 관리법과 백조를 닮은 우아한 수형으로 인기가 많은 스타티필름을 한번 키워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비법은 조명을 통해 화장실을 항시 밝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밝은 빛이 중요한 이유는 풍수에서는 화장실의 음의 기운과 조명의 양의 기운이 합쳐서 조화를 이룰 때 그 공간의 에너지는 더욱더 긍정적으로 변화한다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조명 대신 양기 가득한 햇빛이 창문을 통해 들어와 화장실을 밝고 환하게 해주는 것이 좋지만 요즘은 대부분 아파트에 거주하셔서 이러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조명이라도 밝은 색으로 꼭 설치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제가 상담을 하러 간 화장실 조명을 보면 세 가지 종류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집은 예전 어렸을 때 흔히 화장실 조명으로 사용하던 주황불을 설치하셨고, 두 번째 집은 지금의 형광등 색깔의 밝은 조명을 사용하고, 마지막 집은 전등이 오래돼 색이 둔탁하게 어두컴컴한 상태로 유지한 곳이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집처럼 어둡게 화장실을 유지하는 곳은 재물은커녕 화장실의 음의 기운에 어두운 기운까지 더해져 아무리 청소를 깨끗이 하여 화장실을 정화시켰다 해도 음과 음의 기운이 충돌하는 힘이 더 세기에 그나마 있던 양의 기운까지 모조리 소멸시킬 것이라 절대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결론적으로 첫 번째 주황불도 나쁘지는 않지만 가급적이면 햇빛과 유사한 양의 기운을 더욱더 받을 수 있는 형광등색의 조명을 설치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가능하다면 하루 중 절반 이상은 화장실 조명을 켜두어 양의 기운이 가득 담아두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재물운을 증대시키고 부자들만 아는 화장실 관리 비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처럼 풍수의 의미를 제대로 알고 접근하시면 부자가 되는 비법을 여러분들도 공유받는 것이기에 그들이 가진 부의 원리와 기운을 나눠받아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끝으로 가족 지인들과 함께 영상 속 좋은 정보를 공유하셔서 모든 집안의 번영이 가득하시길 바라겠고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